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신선함이 가득한 냉동 오크라 2kg을 특별한 가격 8,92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요리에 활용하며 건강한 식탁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오크라 300g 3개 세트를 만나보세요. 건강에 좋은 오크라를 19,900원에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신선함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유기농 양배추와 브로콜리의 신선함을 가득 담은 비타할로 즙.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0개 넉넉한 구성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오크라처럼 싱싱한 활력을 선사할 거예요. 2위입니다. 필리핀에서 온 신선한 생 오크라 250g 한 팩을 5,500원에 만나보세요. 싱싱한 오크라 Gulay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신선함을 그대로 간편하게 즐기는 퀵쿠킹 오크라 400g 2팩을 놀라운 가격 8,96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